안녕하세요, 에드가입니다. 오늘은 타단, 이게 뭘까? 이 탄. 자, 먼작귀 랜덤 마그넷 별사탕, 먼작귀 미니어처 마그넷을 뽑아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보면은 뭔가 귀여워요. 별똥별 오므라이스랑 저게 뭐지? 화삭 소세지? 프리만주 그려져 있는 것 같고, 통통 대게살, 뭐 이런 마그넷이 들어있는 랜덤 마그넷 별사탕입니다. 이렇게 마그넷 리스트가 들어가 있고요. 귀엽죠? 오므라이스, 메론빵, 소세지, 온소바, 우사기 귀여워. 로우 라멘, 벚꽃 녹차, 좋은 아침, 캬, 토벌왕 에너지바, 통통 대게살, 둘, 넷, 여섯, 여덟, 열 종류. 뒤에는 이렇게 치이카들이 따봉 하고 있고요. 반대쪽에는 우사기가 그려져 있고, 이제 가부씨랑 치이카랑 하치아레 그리고 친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뭔지 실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뜯어보면서 할게요. 아, 아하, 아, 아, 랜덤 박스였구나. 위를 이렇게 뚫으면 지붕은 무너지지만 이렇게 뜯는 재미가 있는. 짜잔, 짜, 짜잔. 네, 랜덤 빵이네요. 다른 유튜버 분들이 하던 거를 제가 하게 생겼네요. <laughs> 자, 일단은 다시 이쁘게 닫고 랜덤 마그넷을 뽑아보죠. 자, 일단은 뭐가 많네. 자, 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먼작귀 랜덤 마그넷 별사탕이라고 되어 있고, 약간 편의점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미지가 몇 개가 들어있는 걸까 이게? 한번 세볼게요. 이거는 어, 네, 저번과 마찬가지로 제가 산 게 아니기 때문에 잠시 일단 열어볼게요. 어, 이리 하나 저리 하나 똑같은데 한 박스 다 음, 네, 저에게 선물해주신 분께 너무 감사드리며 <laughs> 와, 자, 끊임없이 나오고 있네요 정말. 네, 열 개만 들어가 있는 줄 알았지. 랜덤 가차네요 결국에는. 네, 랜덤 가차고요. 몇 개 들어가 있는지 반대로 넣으면서 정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 스물두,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한 개 둘, 넷, 다섯, 여덟, 여덟, 하나, 사십 개, 사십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 사, 육, 팔, 팔. 네, 여러분들 육십, 육십 개가 들어간 육십 개가 들어간 랜덤 마그넷 별사탕입니다. 어, 그래요. 랜덤 마그넷 지금부터 한번 오픈해 볼게요. 육십 개를 다 까야 되는구나. 자, 자, 일 번 깝니다. 하나, 둘, 셋. 자, 잠시 안 보이게 내려둘게요. 쇼핑 리스트. 음흠. 자, 쇼핑 리스트는 이렇게 오므라이스, 그리고 메론빵, 소세지, 그리고 로우라멘, 온소바, 그리고 음료가 벚꽃녹차, 좋은 아침, 그리고 만주비어, 만주비어 귀엽겠다. 토보랑 에너지바, 통통 대게살 총 열 개가 들었어요. 음, 뒤에 사용상 주의사항이라고 써있고, 온소바는 풀뽑기 두 번 해야 받을 수 있고, 로우라멘도 풀뽑기 두 번을 해야 돼요. <laughs> 아, 아주 잘 써있네. 음, 헐, 차슈 메론빵 시, 시가예요. <laughs> 세상에. 이렇게 귀엽게 생긴 쇼핑 리스트가 들어있고, 기본적으로 요 별사탕들이 들어있습니다. <laughs> 별사탕 육십 봉지라고? 미... 네, 제가 선물해주신 분께는 이 별사탕을 이쁘게 모아서 <laughs> 전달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뜯었고, 첫 번째 거는 짠! 하나, 둘, 셋. 짜잔! 벚꽃 녹차. 얇은 마그넷이 들어있는 벚꽃 녹차가 들어있었습니다. 육십 개를 다 까야 된다고? <laughs> 잠시만요. 네, 일단은 나온 거 나중에 한 번에 정리를 하고 제가 어, 한 번에 정리해 볼게요. 네, 일단 첫 번째는 요 벚꽃 녹차가 나왔고요. 하나 올려놓을게요. 이게 중복이 안 나오면, 그러니까 이 열 종류가 나오면 멈출게요. 나머지는 선물하면 되니까. 근데 이거 만지면 뭔지 느낌 알 것 같은데? 일단 이거 다른 거. 어, 만지면 느낌을 알아요, 여러분. 짜잔. 설명서는 넘길게요. 동그란 게 나온 것 같은데. 동그란 종류 하나밖에 없죠? 이 진짜 잡았을 때 동그란 거면 <laughs> 안 잡을 거야. 온소바 귀여워. 국물과 면발이 끝내줘요. 음, 네. 우사기가 온소바를 먹고 있고요. 자, 이 두 번째까지는 중복이 없었어. 세 번째. 일단 이것도 까봅니다. 중, 느낌상 중복이 아닐 것 같은 건 깝니다. 하나, 둘, 셋. 네하. 통통 대게살. 하치와레가 대게를 손에 들고 먹고 있는 백 퍼센트 크랩이라고 써있어요. 음, 좋아요. 아직까지는 어, 중복이 없어요. 자, 다음.
아, 네모난데 이 중복은 아닐 것 같은데. 근데 그 네모난 게 실은 이 네모난 걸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하지만 중복은 아니지. 짠! 소세지 육즙이 팡팡 화삭 소세지. 네, 프리만주가 안주를 들고 있죠. 어, 아직까진 좋아요. 중복이 안 나오고 있어. 중복이 안 나오는 게 목적이긴 한데. 아, 일단 네모난데 깝니다. 하나, 둘, 셋. 짠! 후! 차슈 메론빵 시가라고 하죠. 고기가 들어있어요. 귀엽네요. 치카랑 하차레가 먹고 있어요. 현재 오 종까지는 중복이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오므라이스 안 나왔고, 라면 안 나왔고, 좋은 아침, 만주비어, 에너지바. 좀 길쭉한 거 찾으면 되겠다. 다음. 여러분들 사실 때 만져도 무관하긴 한데 일단 뜯습니다. 별사탕 하나에, 아, 역시 중복이 아닙니다. 별똥별 오므라이스 케첩 포함. 좋습니다. 지금까지 아주 잘 달리고 있어요. 이제 지금부터가 문제인데. 어, 이거 길쭉해. <laughs> 짜잔. 좋습니다. 토버랑 에너지바 현재 편집 중이지 않고요. 그대로 뽑고 있는데 아직까지 중복이 안 나오고 있어요. 자, 이제 둘, 넷, 여섯, 일곱 개. 넷, 여섯, 여덟. 세 개가 좋은 아침, 만주비어, 로우라멘. 아, 이거 두 개 헷갈린데. 로우라멘. 자, 사각형인데 뭐 중복 나오면 뭐 지인들 주면 되니까. 일단 사각형이에요. <laughs> 하나, 둘, 셋. 오! 자, 아직까지 <laughs> 중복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사각형은 다 뽑았으니까 이제 음료만 두 개 뽑으면 돼요. 아, 이거 보여드려야지. 자, 로우 라멘 꼭꼭 씹어 먹자. 네, 갑옷이까지 아주 이쁜 로우 라멘 나왔습니다. 아, 이제 남은 건, 아, 이거 좀 길쭉한데. 오! 오늘 뭔가 단, 대남 되는 날? 짜잔! 좋은 아침.
치이카와 넘버원 주스, 아침을 깨우는 신선한 주스. 치이카와랑 하치와를 너무 귀여워. 백 퍼센트 유기농 과일 채소가 들어있어요. 네. 오, 완벽해. 현재까지 구종이 겹치지 않았어요, 여러분. 음, 아주 좋아요. 화면 잠깐 내릴게요. 음. 자, 마지막으로 우리 쿠리만주. 만주비어만 찾으면은 더 안 까도 된다는 <laughs> 소리인데. 어, 만주비어 찾는. 아, 이거 안 아, 나 안 나오는데. 아, 근데 저 만주비어 끝이 동그랗단 말이야. 아, 너무. 아, 너무 빨리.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이것도 아닌 것 같고. 됐습니다. 제발. 아, 정말 녹차. <laughs> 네, 녹차가 하나 더 나왔고요. 큰일 났네. 아, 이것도 녹차 같은데. 제발. <laughs> 이게 얘는 비슷하단 말이죠. 좋은 아침. 음료는 맞췄어. 음료는 뽑는데. 어, 저 만주 비어. 이거 아니야. 만주 비어가 생각보다 고난도일 줄은 몰랐네요. 자, 아, 이게 지금 이 안에 이, 얘네 이렇게 접혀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비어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는 문제점. 어, 모양이, 아, 메론빵. 네. 아, 나 다 까, 다 까게 생겼네 이거. 제발. 어? <laughs> 좋은 아침. 삼 좋은 아침. 삼 좋은 아침. 아니, 이게 되게 옆 라인이 애매하단 말이죠. 그리고 이게 다른 거는 명확하게 알겠는데, 아, 만족 생겼어. 좀 더 얄쌍한 느낌의 캔 느낌이란 말이죠. 이거, 이거다! 이거다! 이거야만 한다! 아. 녹차, 삼녹차, 달성. 아, 벌써 지친다. <laughs> 자, 삼녹차와 삼 좋은 아침. 이 병 때문에 내가 속나 보다, 지금 이 라인 때문에.
그냥 안 뜯습니다. 아, 라멘. 그래요. 자, 제 생각에는 이 바닥 어디가 있나봐. 이 중에 하나는 이거 아니고, 어? 이거 뭔가 좀, 아, 이거 에너지바다. 너무 얇은 것도 에너지바 같아요. 그쵸, 요만한 거 에너지바. 아, 이것도 에너지바 같은데. 잠시 보조. 아, 이 사각형이 너무 힘-, 힘들다. 이건 모르겠다. 다행히 랜덤은 없어. 아, <laughs> 좀 여러분들 큰 느낌이면 메론빵이에요. 음, 큰 느낌이면 메론빵. 삼 메론빵. 세 개 이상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다음. 제발. 어, 좀 얇다. 아, 이거 에너지바. 와, 이렇게 쿠리만주가 안 나올 수가 있나? 아, 오므라이스. 네, 바로 다시 이어서. 지쳤어. 제발. 오! 아! <laughs> 여러분, 드디어 나온 넘버원 블랙비어. 달콤하고 쌉싸름한 바로 이 맛. 캬하 블랙비어. 네, 드디어 정리할게요. 네, 삼녹차, 삼 차슈 메론빵, 삼 좋은 아침, 그리고 이 오므라이스, 이 에너지바, 이 로라멘, 가삭 소세지, 온소바, 통통 대게살, 캬하 맥주까지. 음, 몇 개야? 삼, 육, 구, 십, 이, 사, 육, 팔, 구, 열아홉 개 뜯었네요. 열아홉 개니까 육십 개 중에 스무 개, 삼분의 일. <laughs> 이 안에 이제 마흔한 개, 마흔한 개가 남아있는 거죠. 음, 장사라도 해야 되나? <laughs> 네, 오늘은 <clears throat> 먼작귀 랜덤마그넷 별사탕 언박싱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뽑아봤는데요. 어, 다음에 또 심심하면은 열어서 한 번에 뽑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 말, 말한 대로 저는 이걸 선물해주신 그분께 별사탕을 <laughs> 왕창 모아서 <laughs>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안녕. 안녕. 안녕.